속보입니다. 범보수와 범진보 진영의 차기 대권주자 경쟁 상황을 빠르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범보수 진영에서는 김문수 고용노동부 장관이 오름세를 이어가며 이십이 점 삼 퍼센트의 지지율로 선두를 기록했습니다. 이는 지난주보다 이 점 영 퍼센트포인트 상승한 수치입니다. 유승민 전 국민의힘 의원은 십오 점 일 퍼센트로 이 위를 차지하며 격차는 칠 점 이 퍼센트포인트로 다소 좁혀졌습니다. 그 외 주자들은 한 자릿수 지지율에 머물렀습니다. 오세훈 서울시장은 구 점 육 퍼센트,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는 팔 점 팔 퍼센트, 홍준표 대구시장은 칠 점 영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. 안철수 의원은 사 점 구 퍼센트, 이준석 개혁신당 의원은 삼 점 육 퍼센트, 원희룡 전 국토교통부 장관은 이 점 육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. 특히 중도층에서 김문수 장관의 약진이 두드러졌습니다. 중도층 지지율이 전주 대비 무려 구 점 이 퍼센트포인트 상승하며 이십삼 점 삼 퍼센트를 기록, 유승민 전 의원 십팔 점 영 퍼센트를 앞섰습니다. 범진보 진영에서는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독주체제를 굳혔습니다. 이 대표는 사십육 점 사 퍼센트의 지지율로 경쟁자들과 큰 격차를 벌렸습니다. 이는 전주 대비 사 점 이 퍼센트포인트 상승한 수치로 올해 조사 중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. 뒤이어 이낙연 전 국무총리가 육 점 칠 퍼센트, 김부겸 전 총리가 오 점 삼 퍼센트, 김동연 경기지사가 오 점 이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. 하지만 모두 한 자릿수에 머물며 이재명 대표와의 격차를 좁히지 못했습니다. 이재명 대표는 사십 대 오십오 점 구 퍼센트, 충청 오십 점 사 퍼센트, 민주당 지지층 팔십칠 점 육 퍼센트에서 과반 이상의 지지를 얻으며 독보적 우위를 보였습니다. 범보수와 범진보 모두 선두주자의 강세가 두드러지고 있습니다. 앞으로의 변화가 기대됩니다. 이상 미미르의 눈이었습니다.